대입 컨설팅 명가 고등어교육의 입시 도미 고등어TV 영숙아 대학가자라는 시리즈입니다. 영숙아 대학가자는 잘 아시는 대로 철수야 좋은 대학 가자라는 것과 자매인 그런 시리즈입니다. 진로, 적성 이런 것들을 찾아보자라고 생각해서 만든 건데 이번은 심리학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과는 여기 써진 대로 뭐 기초심리학, 응용심리학 이런 걸 다룬다라고 돼 있습니다. 좀 그런 게 뭐냐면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문과에서 이과스러운 그런 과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요즘 뭐 실험도 하는 실험심리학도 있고, 그 다음에 심리학의 영역이 굉장히 많이 넓어져서 인지과학이나 이런 것까지 쭉 연결이 되기 때문에 심리학과가 문과에서 굉장히 핫한 문헌정보학과 그리고 사회복지학과와 함께 가장 선호하는 그런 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커트라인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과가 심리학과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요. 대학이 있고 전공이 있고 학생부 수능, 이건 2015년을 기준으로 해서 반영 방법, 반영 비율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양대 심리상담치료학과 같은 경우는 학생부는 반영하지 않고 수능 100을 반영한다는 거고요. 수능 반영을 보면은 어떤 영역을 어떻게 반영하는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국수영탐 4개 영역을 다 반영한다라는 거고, 여기는 영어를 반영하고 국수탐 중에서 성적이 좋은 2개를 택해서 3개 영역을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 중요한 게 있죠. 여기 백분위와 내신이 있습니다. 백분위는 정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백분위 성적을 평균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성적 정도가 이 대학의 이과를 지원 가능한 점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내신은 이과가 수시에서 학생부 교과 내신 전형이라고 했을 때 이 정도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지원 가능한 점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고대 심리학과 같은 경우는 학생부가 10%밖에 반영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수능이 90% 반영이 되고 국수, 영탐 4개 영역을 다 반영합니다. 그리고 이 고대 심리학과 같은 경우는 백분위로 볼 때 97.2 정도가 지원 가능한 점수다. 아, 높네요. 97.2면 96이 1등급 커트니까 1등급보다 좀 더 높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신으로 본다면 1.5등급 정도라고 보는 게 맞겠다는 겁니다. 이 정도가 지원 가능하다는 거고요. 심리학과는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으니까 쭉 내려가 보시면 심리학 같은 경우는 교육심리나 상담심리나 이런 것들로 이제 변형된 형태들이 있습니다. 사회심리학과도 있고요. 하지만 기본적인 베이스는 심리학과고, 그 다음에 재활이나 상담이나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응용심리학이라고 봐야 되겠죠. 보건계열과 좀 가까운 그런 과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